뿅. 예, 반갑습니다. 온시디움 골디아나죠. 예. 두 대인데 세 대처럼 나와 있네요. 가지를 쳤어요. 얘는 옐로우돌 같지만 옐로우돌이 아닌, 이렇게 교배친이 나와 있는데, 예, 명명되지 않은 품종입니다. 오늘은 PD가 없는 관계로 제가 하나씩 이렇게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종 바리아빌리스입니다. 예, 아침 농원에서 가져온 것들, 예, 수량이 좀 돼서 3개 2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마네이크 드림, 하마네이크 드림은 백색에, 예, 빨간, 예, 색이죠. 주로 여러분들 하마네이크 드림입니다. 얘는 예, 13,000원, 예, 저렴하게 드립니다. 발부수, 그죠? 이게 저희가 15,000원, 16,000원 팔던 겁니다. 자, 얘는 2만원 이상 팔던 건데 18,000원. 이제 발부수가 한 10개, 10개는 되는 아이들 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고아도 나와 있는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5,000원짜리는 얘는 약간 그 밥이 확실히 많죠. 발부가 15개 정도 되는 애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림은 13,000원, 그 다음에 18,000원, 25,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귀한 힐다 폭순이 꽃대가 이렇게 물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밥이 작아도 꽃대가 얘는 이제 5개가 물렸죠. 5개, 3만원. 자, 뒤에도 이제 비슷하게 물렸는데 뒤에는 밥이 좀 더 많은 거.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특상은 4만원. 밥이 확실히 많죠. 꽃대도 하나, 둘, 셋, 넷, 5개. 6개인가요? 얘도 6개 물었고, 이제 꽃대 많은 거는 6대에서 한 8대 정도 물었는데, 예, 얘는 꽃대를 많이 물었고, 뒤에는 이제 아직 안 나와서 밥이 확실히 많죠.
자, 밥 많은 애들, 밥 많은 애들 달라고 그러면은 이런 걸 드리겠습니다. 밥 많은 거는 별로 없어요. 예. 어찌됐든 힐다폭스는 3만원, 4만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리플 크라운. 아, 얘도 이제 나이를 엄청 먹은 애인데 어디 구석에 있어가지고 만원 드리겠습니다. 아, 얘가, 아, 이게 홍매인가? 아, 응? 아, 만원. 꽃이 이때 나올 게 아닌데, 예, 나왔습니다. 아, 만원. 그 다음에 코디게라, 아, 코디게라, 아, 향 좋죠. 하이브리드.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향 있는 애들입니다. 자, 여지껏 향 없는 애들은 없습니다. 아, 코디게라 하이브리드 2만원 드리겠습니다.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백발부들이 좀 나가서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 얘는 기권대 제가 이제 엄청 묵은둥인데, 예, 꽃대가 이렇게 6대, 예, 이쪽에 3대, 이쪽에 3대. 예, 아마 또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아, 여기서도 나올 수도 있겠네. 예, 아무튼 엄청 묵은둥이죠. 얘는 그래도 거의 6, 7년 자란 애기 같습니다. 자, 얘는 35,000원 드리겠습니다. 기꼬는 35,000원. 다음에 아, 엘사가 이제 거의 품절이래 가지고 제가 이제 늘리는 중인데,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그 삽목해 놓은 지가 한 2년 된 겁니다. 그래서 엘사, 아, 자만한 거 15,000원. 다음에 얘는 엘사 밥이 좋죠? 2만원. 예. 엘사하고 포켓러브하고 구분이 안 갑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보여드리면 포켓러브는 통통하죠. 엘사는 날렵합니다. 그러니까 그 엔젤 베이비하고 중간 정도입니다, 엘사가. 그래서 자, 이거는 포켓러브 꽃대들 다 물었죠. 지금이 막 대글대글 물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백발에서 나온 거고 오리지널은 진짜 물었죠. 마디마디마다 다 물었습니다. 이건 수십 송이, 그죠? 자, 이게 삐쭈삐쭈한 게 다 두세 송이씩 필 것들이죠. 2만원. 자, 포켓러브 하고 이거는 2만원, 엘사도 2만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포켓러브, 얘는 꽃보다도 밥이 엄청 묵은 아이죠. 예, 얘는 분갈이를 해놓으면 또 탄력을 받을 겁니다. 얘는 3만원. 예, 포켓러브 원둥이 3만원. 그 다음에 임페리얼 골드가 이제 15,000원에 꽃 없는 거 15,000원 드렸는데 꽃 있는 거 몇 개 있어서 이렇게 15,000원 드립니다. 대신에 이제 발브가 아주 튼실하지는 않아요. 예, 얘도 자, 임페리얼 골드하고 모닝콜하고의 차이는 어야 안 나오냐. 자, 타이아 모닝콜은 이렇게 좀 그 키가 크죠. 꽃이 똑같이 옐로우입니다. 노랑. 자, 15,000원씩. 그 다음에 그레이트 버진, 얘는 아주 튼튼합니다. 둘레 발브가 이 백 벌브까지 하면은 6벌브인데 요건 빼고 5벌브 2만원. 한 송이짜리는 2만원. 그 다음에 이렇게 세 송이, 네 송이. 자, 네 송이짜리는 요거는 좀 두고 저희가 보여드리고 이렇게 네 송이씩 잡힌 아이들. 자, 아이고, 이렇게 그죠? 여기 네 송이 보이시죠? 네 송이씩 이제 하는 애들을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세 송이짜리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자, 황금호접은 얘는 2만원인데 꽃대가 두 대가 뿅 하고 나왔네요. 나무 한번 철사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얘는 미소인데 35,000원. 엄청 묵은둥이죠. 미소하고 뉴핑크베리하고 그 저긴데 이제 이게 뉴핑크베리라고 하면 45,000원 이렇게 했는데 만원의 차이가 나는 거는 미소는 꽃은 계속해서 피는데 얘는 저기 뭐야 향이 없죠. 대신에 꽃은 여기도 나오고 여기 또 나오고 여기 또 나오고 있죠. 여기를 이게 불었습니다. 얘는 1년에 뭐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35,000원 미소. 그 다음에 벌보필름 레피덤 원종이죠. 얘는 철사 드립니다. 25,000원. 예, 저렴하죠.
그 다음에 블락티어섬 원종, 블락티어섬 우리가 그 블락티어섬이라고 그러면은 그 원종을 블락티어섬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히비끼는 교배종입니다. 얘는 원종입니다. 그래서 여 위에 자, 여기도 꽃이 물 겁니다. 자, 여기는 아직이고, 그래서 그 이 위에서 무는 것들이 여기 뒤에 따로 있지, 물고 있죠. 여기 뒤에 또 얘는 아직 안 펴서 엄청나게 꽃은 오래 갑니다. 향기가 없습니다. 미소하고 블락티어섬은 향기가 없습니다. 대신에 꽃이 오래 가죠. 그 다음에 이제 향기가 진한 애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샤리를 그렇게 모은다고 모아도 모아지지가 않아요. 얘는 발부 상태가 덜 좋아서 12,000원 드리겠습니다. 꽃은 명색이 <laughs> 두 대인데 그냥 한 대로 보시면 되겠네. 샤리 12,000원. 그 다음에 얘는 중간 거 샤리가 요걸 보여드리자. 자, 요거는 이제 이쪽에 한 대가 부러져 가지고 여기 한 대 있어 가지고 요 정도면 18,000원. 18,000원짜리가 몇 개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얘는 두 대죠. 밥이 엄청 많잖아요, 그죠? 얘는 묵은둥이 25,000원. 자, 얘는 뒤에가 하나가 부러져 가지고 한 대인데, 그죠? 밥이 엄청 좋죠. 아마 모르긴 해도 여기에서도 꽃이 틀림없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래서 그 나이를 먹으면 걱정 안 해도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세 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얘는 35,000원 되겠습니다. 35,000원. 그 다음에 자, 샤리베이비가 잎성이 안 좋아서 이제 그 뉴샤리가 나왔고, 뉴샤리보다도 또 잎성이 좋아진 게 이제 트리포라 레이디죠. 자, 트리포라 얘네들은 자, 얘가 그냥 뿌리고 뭐고 다 잘 돌았는데 명색이 두 대인데 발부가 좀 덜 좋아서 얘는 두 개가 이것들이 연애하네. 자, 16,000원씩. 오, 얘는 뿌리가 좀 덜 좋아서 그냥 16,000원에 드립니다. 뒤에 깬 뿌리가 덜 좋고, 얘는 잎이 좀 덜 좋고, 얘는 뿌리 잘 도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2만원. 제가 이제 트리포라가 요 정도 나이 물건이 없어요. 이거보다 이제 약한 거가 이제 배양이 돼 있고, 그래서 제가 2년 전부터 이렇게 분주해서 기른 겁니다. 2만원짜리 가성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자, 얘도 이제 분주해 가지고 제가 키운 건데, 얘는 꽃대가 하나, 여기 두 개 나오고 있죠. 발부는 아까보다 작지만 밥은 많죠. 얘는 3만원. 한 대는 2만원, 두 대는 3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발부도 좋고 꽃대가 네 대가 나와 있어. 하나, 둘, 셋, 네 대. 얘네들도 쭉 올라옵니다. 자, 네 대짜리는 4만원. 트리포라 레이디. 그 다음에 얘는 여섯 대, 여섯 대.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분주를 한 거고, 얘는 제가 이제 분주를 안 하니 묵은둥이죠. 그죠? 이런 것들은 뭐 6, 7년 이상 자란 아이들입니다. 자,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뒤에까지 6개. 6만원입니다. 묵은둥이들은 이제 뭐 분촉을 하셔도 생각보다 잘 핍니다. 그 다음에 오돈토 옐로. 오돈토 옐로는 저기 꽃이 있어서 하나 보여드릴까? 꽃이 어디 있던 것 같은데. 오야. 예, 오돈토 옐로가 이제 이렇게 피죠. 예, 이렇게. 얘는 이제 밥은 좋은데, 위에가 이제 핀 지 오래돼서 그 2차로 핀 거예요. 2차로. 밥 좋은 거 달라고 하면 요것도 25,000원에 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나오면은 발부가 하나, 둘, 세 촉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예, 이렇게 치면으로 기르실만 합니다. 오돈토 옐로우 25,000원. 다음에 커피향난. 얘는 밥이 엄청나게 많죠. 자, 가서 이제 저면관수도 좀 하시고 그러면 좀 펴집니다. 겨울에. 커피향난 2만원. 그 다음에 얘는 카틀레야. 무명인데, 여기 이 그 약간 상처, 꽃에 상처가 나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3만원에 드립니다. 나이는 엄청 먹은 겁니다. 여기서부터 백발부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해서 가가지고 했으니까 한 모르긴 해도 근 10년은 자랐을 듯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체리비인데, 체리비가 꽃이 자, 이렇게 피죠. 립인데 지금 이제 토분에서 이제 대자에서 가져온 건데, 미처 분갈이를 못 해가지고 여기 뒤에 또 꽃대 하나 꽃잎 여기 이렇게 잡혀가지고 나오고 있죠. 엄청 묵은둥입니다. 얘는 거의도 한 6, 7년 자랐지 않았을까요? 이거 이 정도 되려고 그러면. 토분에서 분갈이를 한 지가 한 3, 4년은 된 것 같아요. 분갈이 못 한 지가. 아, 그 다음에 얘는 팔까 말까 약간 그랬는데, 이 칼라가 이렇게 이제 흔하게 보지 못해 가지고 요거를 분주를 하면 딱 좋은데, 아, 제가 약간 그죠? 그 치타하고 약간 비슷함이 있는데 좀 달라요. 예. 자, 얘는 묵은둥이 6만원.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둥구리 얘도 한 근 10년 자랐고, 둥구리 얘도 근 10년은 자랐습니다. 이제 막 이렇게 신화들 삐져 나오고 있죠. 이거 분갈이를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여기 신화 나오는 데서도 꽃대가 나오고 여기에서도 나옵니다. 얘네들은 그 개화성이 엄청 좋습니다. 여기 꽃대 나왔던 데마다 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둥구리도 묵은둥이 6만원. 얘도 한 10년씩은 됐을 거예요, 거의. 그 다음에 야, 너 이리 와봐라. 어머나, 뭐가 쓰러지네 또. 너는 시집가기 싫은 모양이네. 자, 얘는 자넷 13,000원. 자넷 13,000원. 꽃보다도 이렇게 한번 길러보세요. 꽃은 잘 나오니까 자넷 좋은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버진, 꽃이 4송이짜리 2만원. 3송이짜리도 어디 하나가 2만원짜리가 하나 정도는 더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드립 대륜이죠. 근데 이제 3만원 드리는 거는 이렇게 상처들이 있어요. 어? 꽃에 상처들이 있어서 그냥 이제 꽃 보시고 신화를 이제 받으시라고 그래서 3만원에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드리고, 아, 이게 버진이 여기 있네. 2만원. 그 다음에 요거를 자, 요거는 제가 이걸 올린다고 그래놓고 안 올렸네.
자, 원더랜드 요것도 꽃대입니다. 요것도 꽃대고, 여기도 꽃대고, 이것도 꽃대고, 이것도 꽃대고. 여기는 가지까지 쳤어요. 얘는 나이는 먹었는데 잎성이 좀 덜 좋죠. 얘는 꽃대 4대라도 3만원. 얘는 잎성이 좋죠. 꽃대 정 2대 해서 35,000원. 자, 얘는 3만원. 원더랜드는 35,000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트리포라 한번 보실까요? 트리포라 보고 레몬트리 있고, 그 다음에 댄싱걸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머나 요거, 요거가 이게 지금 바이탈리아나 라고 그럽니다. 자, 요것도 꽃이 이렇게, 아마 아침농원에서 이렇게 바이탈리아나 하고 카쿨마리텀, 아무튼 이렇게 교배해서 나온 물건이랍니다. 얘는 5만원에 드릴게요. 5만원에. 예? 얘는 미니 노랑 이렇게 일단 부르세요. 예, 자, 얘는 5만원에 드릴게요. 자, 무명 카틀레아 보면서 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주문하시면 이렇게 주문한 다음에 너무 오랫동안 물건이 안 온다. 그 기준이 5일이에요. 주문한 지 5일이 됐는데도 안 왔다. 그러면 이제 뭔가 누락이 있다든가 하는 겁니다. 그때는 문자 주세요. 그리고 2, 3일은 3, 4일은 기다리셔야 되는 게, 이제 날씨가 좀 춥다든가 그러면은 지역, 그 다음에 품종 감안해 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뿅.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